포항 지진으로 기울어진 아파트 주민들은 지금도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재개발을 노린 투기꾼들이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취재기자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이민영 기자, 기울어진 아파트 피해가 어느 정도입니까?
네, 이곳 대성아파트는 모두 6개 동인데요. 이번 강진으로 6개 동 중 3개 동이 완파 판정을 받아서 주민들이 모두 대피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주민들은 공포 속에 떨면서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 분양권을 노린 투기꾼들의 움직임이 벌써부터 나타난 겁니다. 근처 공인중개사에 따르면요. 매물을 문의하는 투기꾼들의 문의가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고 또 지진 발생한 당일 매물 거래가 있었다는 게 공인중개사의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런 움직임이 있다면 입주민들 정말 분통이 터질 일인데 지진에 대한 불안감이 사라지고 재개발이 시작이 되면 시세가 정말 오를 것으로 보고 있는 건가요?
네, 포항 구도심인 이곳 흥해읍에서도요. 이곳 대성아파트가 입지가 좋다는 건데요. 영덕이랑 포항을 잇는 중간에 있고 또 신항만으로의 접근도 용이합니다. 또 근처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서 통학에도 편리해서 주민들이 선호한다는 건데요. 만약에 지진이 잦아들고 또 새 건물로 완전히 지어진다면 또 시세 급등을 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참 진짜 진짜 얄밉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사람 죽는 사람 안 보고 그걸 다 투기하라고 해야 되는 게 말 되는 소리입니다. 기가 막히지.
전혀 못 맞다 생각하죠.
못 마땅한데.
남의 나라 그거 반대만 그거나 되지.
네, 투기꾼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도 대피소 생활을 하고 있는 이재민들이 굉장히 많죠?
네, 이곳 대성아파트 주민 외에도 포항 전체에서 1,200여 명의 주민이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강진으로 발생한 주택 피해는 모두 2만 8천여 건입니다. 그런데 그중 93%인 2만 6천여 채가 응급복구가 완료됐는데도 이재민들의 수는 쉽사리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갈라진 벽 등에서 느끼는 지진 트라우마 때문에 집으로 쉽사리 돌아가지 못하는 이재민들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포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곳 대성아파트가 입지가 좋다는 건데요. 영덕이랑 포항을 잇는 중간에 있고 또 신항만으로의 접근도 용이합니다. 또 근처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서 통학에도 편리해서 주민들이 선호한다는 건데요. 만약에 지진이 잦아들고 또 새 건물로 완전히 지어진다면 또 시세 급등을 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황당하다는 반응. 이번 강진으로 6개 동 중 3개 동이 완파 판정을 받아서 주민들이 모두 대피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주민들은 공포 속에 떨면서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 분양권을 노린 투기꾼들의 움직임이 벌써부터 나타난 겁니다. 근처 공인중개사에 따르면요. 매물을 문의하는 투기꾼들의 문의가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고 또 지진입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참 진짜 진짜 얄밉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사람 죽는 사람 안 보고 예. 그거 그렇다고 투기하라고 대드는 게 말 되는 소리입니다.
기가 막히지. 전혀 못 맞게 생각하죠.
못 맞다는데.
남의 나라, 그거, 누구, 반대만 그거 해야 되지.
포항 지진으로 기울어진 아파트 주민들은 지금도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재개발을 노린 투기꾼들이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취재기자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이민영 기자, 기울어진 아파트 피해가 어느 정도입니까?
네, 이곳 대성아파트는 모두 6개 동인데요. 발생한 당일 매물 거래가 있었다는 게 공인중개사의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런 움직임이 있다면 입주민들 정말 분통이 터질 일인데 지진에 대한 불안감이 사라지고 재개발이 시작이 되면 시세가 정말 오를 것으로 보고 있는 건가요?
네, 포항 구도심인 이곳 흥해읍에서도요.